이게 무서운 게 한번 실명까지 가게 되면 그때는 어떠한 방법을 쓰더라도 현재 기술로는 다시 시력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.
자, 근데 우리가 또 이제 헷갈리는 이제 질환이 하나 더 있죠.
네. 그래서 네, 백내장이 환자분들이 외래 오시면은 이제 가끔 물어보는 게 많은데 이름이 비슷하기 때문에 녹내장이랑 백내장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백내장이, 그쵸? 네. 맞아요.
녹내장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앞으로 얘기 드릴 거지만 시신경이 이상이 생기고 거기에 따라서 시야가 결손되고 실명까지 가게 되고, 이게 무서운 게 한번 실명까지 가게 되면 그때는 어떠한 방법을 쓰더라도 현재 기술로는 다시 시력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, 예, 저기 지금 비가역적이라고 써 있는 게 되돌릴 수 없다.
하지만 네, 네, 그렇죠.
예.
되돌릴 수가 없는 질환 중에 하나고, 백내장 같은 경우는 수정체가 혼탁이 되는 건데 이거는 정상적인 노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예. 예.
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다 백내장이 온다고 볼 수 있고, 어느 시기에든지 어쨌든 수술로 잘 끝나게 되면 시력이 다시 회복시킬 수가 있거든요.
맞아요. 음,
그래서 백내장 때문에 안 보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만 잘 하게 되면 다시 정상식으로 돌아올 수 있지만, 녹내장은 한번 나빠지고 나면은 회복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름은 비슷한데 완전히 다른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음. 아, 야, 그러니까 녹내장은 이게 지금 만성 질환으로 보면 되는 거네요. 그러니까 백내장은 이제 수술로 인해서 그 노화의 한 과정인 거고, 또 수술하면은 완치가 되고.
네, 그렇죠. 네, 네, 수술로 완치고 된다는, 네.
자, 이 녹내장이 좀 까탈스럽네요.
네.
예.
네, 좀 어렵죠.
아, 이제 증상을 한번 좀 살펴볼까요?
그리고 예, 증상을 얘기를 드리면 아까 얘기 드린 대로 90% 정도는 환자가 아직 느끼지를 못합니다.
아, 진짜 무섭다.
시야가 점점점 줄어들게 되고 주변부 시야가 먼저 줄어들거든요.
어,
중심부 시야는 제일 마지막에 줄어들기 때문에 말기 환자들이라고 해도 1.0까지 잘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
오, 진짜요?
예, 그리고 주변부 시야가 줄어드는데 환자들이 나는 시야 절대 안 줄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게 뭐냐면은 눈동자를 움직이거나 고개를 움직임으로써 그 시야를 보완을 하게 됩니다.
네. 아, 그렇죠.
그러니까 녹내장 말기 환자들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시야가 분명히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본인을 못 느끼는 경우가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.
아, 그냥 이렇게 그냥 고개 돌리면서 보면은 사실 뭐 시야가 줄어들면 잘 모르거든요.
그렇죠? 네.
그러니까 이 정도 보였던 게 이 정도 보이는데, 그리고 어떤 분들이 약간 또 이렇게 눈이 긴 분들은 더 시야가 넓을 수도 있잖아요.
네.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죠. 네.
그러니까는 이 개인차도 굉장히 심할 거고.
네. 근데 말기까지 된다 하면은, 근데 그 이제 줄어드는 부분이 보완을 하긴 하지만, 뭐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는데 옆에서 차가 들어오는데 바로 못 볼 수가 있죠. 반응을 못 한다거나 계단을 내려갈 때 정상적인 사람도 꼭 밑을 안 본다 하더라도 앞만 보고도 내려갈 수 있는데, 녹내장 말기 환자들은 이제 밑이 잘 안 보이니까 넘어지는 경우도 많고, 예.
네. 음, 근데 이미 시야가 좁아졌다는 거는 이 녹내장이 많이 진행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줄어든 시야는 다시 회복이 안 돼서 환자분들이 줄어든 상태에서 오시면 얘기 드리는 게 치료를 해서 좋아지진 않는다.
아,
하지만 여기서 진행을 멈춰서 더 안 나빠지게 최소한 지금 보는 거는 유지할 수 있게끔 하자.
음, 예.
이렇게 얘기를 하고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.
이야,
네.
되돌릴 수 없다니, 진짜 이게 지금 가장 지금, 네.
네. 그게 제일 무서운 것 중에 하나죠. 네.
어우, 미리미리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